네, 오늘 단기 선교 발대식을 통해서 저희 교회가 처음으로 선교팀을 파송하는 의미 있는 주일입니다. 12명의 단기 선교 팀원은 이 하남153교회를 대표해서 선교지로 나갑니다. 이 올림픽이나 국가대항전 경기를 보면 관중들의 응원 소리에, 그 함성 소리에 힘을 내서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열심히 뛰죠. 먼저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물질과 함께 기도로 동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오늘 단기 선교 발대식을 통해서 우리 선교 팀원은 물론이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사명에 참여하는 그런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가서 대규모의 사역을 프로페셔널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현지의 소수의 아이들을 만나고 또 어른들을 만나며 또 대만교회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는 가운데 또 그 땅의 곳곳을 살펴보고 그 땅의 아픔들을 알고 그 땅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신지 그 마음을 우리 마음에 품고 돌아올 것입니다. 이 첫 걸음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오늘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두 주 전에 24장 전반부를 통해서 주의 인도하심을 바라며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주인의 사명을 받아서 그것을 성취하는 과정 가운데 필요했던 두 가지, 바로 기다림과 기도였습니다. 성경은 20일 이상 되는 그 긴 여정을 단 한 구절로 압축하여 전달하고 있지만 종은 묵묵히 광야길을 통과하는 여정을 견디고 기다린 끝에 그 도착지였던 메소포타미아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했던 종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순조로운 인도하심을 구하며 특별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기도의 중요한 두 가지 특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두 가지 특징은 큰 틀 안에서 건전한 기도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틀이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셨던 그 약속과 그에게 주어졌던 두 가지 기준이었습니다. 이 모든 여정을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신다는 약속을 붙잡고 또 아브라함의 친척집의 자손이어야 된다는 것과 그곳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와야 된다는 이 중요한 두 가지 원칙 안에서 드렸던 기도였습니다. 이것이 안전한 바운더리, 큰 틀이었습니다. 그리고 건전한 기도란 종으로 살아온 그만이 할 수 있는 기도로서 자신과 낙타에게까지 물을 주는 그 섬김의 자질을 확인하는 기도였습니다.
이처럼 기다림과 기도는 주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모든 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은 그 후편의 말씀으로 24장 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자가 어떠해야 되는지, 어떤 존재의 사람이어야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이 단기 선교 발대식을 통해서 사명을 받고 출발하는 선교팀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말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방법론적으로 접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주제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이것은 방법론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즉, 어떻게 해야 여러 갈래 길 중에서 정답을 맞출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로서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는지를 늘 고민하고 그 방향으로 우리가 다듬어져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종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24장 후반부는 이 장소가 우물가에서 리브가의 집으로 이동합니다. 리브가가 종에게 들은 소식을 집에 가서 그의 오빠 라반에게 알렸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라반이 나중에 야곱을 종으로 부리면서 품삯을 10번이나 변개했던 그 교활한 삼촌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다 읽진 않았지만 라반은 리브가가 집에 왔을 때에 그가 했던 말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이 종에게 받은 코걸이와 손목걸이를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직감적으로 그가 대단한 거부였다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계산이 빠른 자로 당장 달려가서 그 종을 집으로 초대하고 극진히 모셨습니다. 종은 900km나 되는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 몸도 지치고 오랜 여행 동안 따뜻한 음식 또 제대로 된 쉼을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 주인의 며느리감 후보를 찾았으니 충분히 먹고 피로를 푼 후에 자기가 해야 될 말을 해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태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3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오랜 여행길을 위로해주는 따뜻한 집과 환대, 또 무엇보다도 허기진 배를 채워주는 음식을 앞에 두고도 종은 자기의 사명, 즉 자기가 이곳에 온 이유를 밝히기 전에는 먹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자기 육체의 필요를 채우는 일보다 더 갈급한 문제, 그가 받은 사명이 그것보다 더 우선했기 때문입니다. 풍성한 음식을 앞에 두고 자기 일을 마치기 전까지는 먹지 아니리라는 말은 그가 얼마나 자기의 사명에 몰입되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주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자에게 있어야 될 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명에 대한 몰입입니다. 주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는 주의 인도하심에 대한 강렬한 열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몰입으로 드러나는데요. 이 몰입이란 집중하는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공부나 일, 어떤 한 가지 목표에 몰입하게 되면 자기가 평상시 갖고 있는 실력보다 훨씬 더 그 이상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세상적인 목표에 몰입해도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다면, 올바른 목표와 목적에 몰입할 수만 있다면 그 열매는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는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가질 수 없는 원대한 위대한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나 목표를 갖고 있으면서도 열매가 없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몰입하지 않고 너무나 다른 많은 것들, 주변 것들에 마음이 빼앗겨 어지러운 마음으로 살기 때문일 것입니다. 말로는 어떤 사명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힘쓰고 있다라고 말하지만 실제는 다른 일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지만 너무 바빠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없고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다라고 말한다면 몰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 최근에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요즘 현대인들은 유튜브나 인터넷을 보면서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난 청소년부 수련회 때 강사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 내가 보는 것이 곧 내 정체성을 결정한다는 말이 참 인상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명에 대해서 간절한 마음이 있다는 것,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원한다는 것은 나의 시간과 마음을 어떤 일에 쏟고 있는지를 통해서 증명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란다면 하나님의 일에 몰입하시기 바랍니다. 그 몰입은 내게 필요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더 중요한 일을 위해서 내려놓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에 여전히 주변적인 일들에 더 신경을 쓰고 있다면 여러분에게는 아직 사명이 불명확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명을 발견한 자는 그것에 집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자기의 육체적 필요를 뒤로 미루는 종의 모습은 사명에 대해서 그가 얼마만큼 몰입되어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멀티 세상입니다. 여러 가지 수많은 정보들을 제공해주며 우리에게 편의를 약속하는 것 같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몰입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환경은 우리로 하여금 그 어떤 일도, 많은 일을 하지만 그 어떤 일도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려는 세상의 속임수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 일 저 일 많은 일 하는 것 좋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그 일, 그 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 속에 주님을 만나는 것, 주님의 임재 앞에서 따로 시간을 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것이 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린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 없이는 하나님께서 가야 될 길을 보여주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알아차릴 수도 확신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시간의 우선순위, 삶의 우선순위를 정리하시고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는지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요, 사명에 대한 몰입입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의 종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그가 확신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믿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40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에. 아멘. 종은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약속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종과 함께 보내셔서 평탄한 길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이 길은 종 혼자 떠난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종과 함께 하셔서 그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난 24장 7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종에게 하나님께서 내 앞서 그의 사자를 보내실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그것은 고난과 어려움이 없는 길이 아니라 때로 험하고 사방이 막힌 곳과 같은 곳으로도 인도하시지만 중요한 것은 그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미 그 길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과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모세가 전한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 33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아멘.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다고요? 그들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 길 앞서 먼저 가셔서 찾으시고 지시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국가나 회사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른 장소로 다른 나라로 이동을 하면 비서나 수행원들이 앞서가서 머물 곳을 먼저 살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위해서 그가 왕이시면서도 마치 종처럼 앞서가셔서 그들이 머물 곳과 갈 곳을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는 모든 시간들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새 길입니다. 우리는 모르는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내가 길을 잘못 선택해서 실패할까 봐 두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 앞서 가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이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미리 염려하고 생각하는 것 이상 하나님은 이미 앞서 길을 찾으시며 우리가 거기에 가서 행할 것을 미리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물론 그 길을 걸어갈 때에 내가 생각지 못했던 상황과 환경을 만나게 되면 당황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상황을 우리 하나님께서 모르실까요? 하나님 이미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모르셔서, 하나님께서 혹은 능력이 없어서 그 일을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앞서 행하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이미 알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 길을 걸으며 아브라함을 통해 주셨던 그 말씀을 붙잡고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으로 이 모든 여정을 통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앞을 모르는 길을 걸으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확신과 믿음이 있는 자에게 반드시 드러나는 증거가 있는데요. 세 번째입니다. 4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아멘. 종이 이 리브가를 이삭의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하면서 했던 말입니다. 그런데 방금 읽었던 이 말 속에 종의 그 태도가 어떤 것 같습니까?
당당하지 않습니까? 세 번째는요, 담대함입니다. 자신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마지막 구절 속의 종의 모습이 매우 당당하고 여유롭고 멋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주인의 아들의 아내를 구하러 온 종이지만 주눅들거나 구걸하듯이 어떤 방법을 써서든 이 혼사를 성사시키려고 타협하려는 모습이 아니라 당당합니다. 어떻게 이런 모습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그 확신으로부터 나오는 담대함입니다. 지금까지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러한 조건들이 잘 충족되어 왔지만 그럼에도 이 마지막 순간에 리브가나 그의 가족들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결론 나더라도 이 종은 위축되거나 두려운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49절 말씀에 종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즉 아브라함이 제시한 조건을 받아들일 수 없어서 이 혼사를 거절할지라도 거기에 따라서 자기가 좌로든 우로든 향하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거의 목표 지점에 다다른 일이 한순간에 수포로 돌아갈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집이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을 위한 며느리감을 예비해 놓으셨으리라는 확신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담대하지 못하고 위축됩니다. 담대하지 못하면 어떻게든 그 일을 만들려고 타협하게 됩니다. 뒤로 물러가고 조건을 바꿉니다. 그런데 그렇게 타협하게 되면 당장에는 일이 되는 것 같지만 더 이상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이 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주인의 아들의 아내감을 누구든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로 그 사람을 데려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끄신다는 담대함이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그 준비했던 일이 실패처럼 보이고 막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오늘 종의 담대한 고백처럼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하나씩 막힌 문이 열리고 잘 통과해 가는데 마지막 단계에 일이 그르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껏 열어주셨던 하나님이 갑자기 문을 닫는 것처럼 느껴지고 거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길을 열어주셔서 나아가는데 또 전혀 예상치 못한 지점에서 뜻밖의 일로 문이 닫힐 때에 얼마나 섭섭하던지, 지금까지 지나왔던 과정이 무엇이었는지, 왜 가만히 있는 내게 헛된 희망을 품게 하셨는지 심경이 당시에는 복잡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몇 차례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다듬어 가시고 연단해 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닫힌 상황 속에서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그 안에서도 내가 해야 될 일, 할 수 있는 일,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닌 길들이 걸러지고 기다리고 순종하는 가운데에 제 마음속에 확신이 견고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무엇에 대한 확신일까요? 하나님께서 내 걸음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길이 열리는 것을 통해서도 경험하게 되지만 그 길이 아닐 때에 막아주시는 것을 통해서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분당 우리 교회 1만 성도 파송운동에 청빙 받았을 때에 수백 명의 후보군 중에서 몇 단계를 거쳐서 마지막 청빙 과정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 번도 제가 그 수백 명의 후보자 중에서 가장 탁월했기 때문에 뽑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겉보기에는 서류 심사와 그룹 심사, 심층 면접, 평판 심사를 거치는 많은 과정을 통해서 사람이 면밀하게 조사해서 결론을 낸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는 제비를 뽑아 하나님의 뜻이 결정되는 것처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그 결과가 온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일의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단계 앞에 가서도 마음이 조급하거나 꼭 되어야 될 텐데 라고 하는 불안이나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이 길이 아니어도, 이 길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내게 맞는 더 좋은 길을 예비하셨으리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러한 담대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려던 길이 때로 벽을 만날 때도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의 삶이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더 좋은 길을, 가장 좋은 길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 가정의 자녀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진로에 대해서 세상의 기준과 잣대를 대며 불안해하면 그 불안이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전염됩니다. 자녀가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믿음을 갖는 것보다 시험 성적을 더 우선시하고 좋은 학교, 좋은 직장에 가는 것을 더 우선시하면 그러한 세상의 논리와 기준에 따라서 우리는 계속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자녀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며 그 자녀가 어려서부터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바라는 아이로 성장하도록 양육하고 성경적 가치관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안에서 부모가 안심할 때에 자녀의 현재 모습에 흔들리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부모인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종은 아브라함의 상속자가 될 뻔한 이 다메섹의 엘리에셀일 가능성이 높지만 창세기 24장에는 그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습니다. 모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쟁쟁한 믿음의 인물들이 많은 창세기 속에 그는 마이너적인 무명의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는 주인의 명을 받아서 24장 전체 이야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인의 사명을 붙잡고 살아가는 종에게 필요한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가르쳐줍니다. 종이 어떻게 기다리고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몰입과 확신과 담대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세 가지는 각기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은 우리의 삶에 시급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하고 사명에 몰입하게 합니다. 그 확신은 우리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당당하고 담대하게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붙잡고 기도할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이 있습니까? 당장 내게 필요한 것을 포기하고 달려갈 수 있는 몰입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약속에 대해서 확신하고 계십니까? 그 확신을 통해서 실패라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걸어왔던 지난 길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기다림과 기도가 있었고 몰입과 확신과 담대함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에서는 여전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될 때에 분별하고 결정해야 될 때 무엇을 해라 라고 명확히 말씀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험 치는 학생들에게 시험 당일도 중요하지만 사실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시험을 잘 준비하지 않으면 시험 당일에 절망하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인도하심을 알아가는 것은 그 뜻을 결정하는 그 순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결정에 이르기까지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입니다. 지난 24장 12절에서 종이 순조로운 만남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사실 원문을 보면 이 순조로운이란 말이 없습니다. 그저 만나다, 직면하다, 우연히 마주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를 썼습니다.
종은 우연처럼 다가온 섭리, 바로 삶의 일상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자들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기이한 섭리를 발견하는 자들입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의 큰 틀을 발견해 나가고 그 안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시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간다는 것은 정해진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OX, on, off 이 두 가지 답 중에 하나를 찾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자유로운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가며 시도해보고 때로는 실패하지만 하나님의 교정을 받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신 존재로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우리의 모든 삶을 둘러싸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이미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안에 예정하신 그 하나님의 큰 뜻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특별할 것 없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며 우리 자체가 하나님이 바라시는 존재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존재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